大家好，今天的即兴中国话，我们用刮目相看这个成语说一句话。刮目相看，刮目相看， 새로운 관점으로 보다 혹은 새로운 안개로 보다 하는 뜻입니다. 새롭게 보다 하는 뜻입니다. 그럼 우리 이 문장을 읽어봅시다. 别小看我，终有一天会叫你刮目相看的。再听一遍，别小看我，终有一天会叫你刮目相看的。那么下面呢，边读边理解。 다시 읽으면서 뜻을 알아봅시다. 别 지 말라, 小看,小看은 小看, 업신여기다, 깔보다 이런 뜻인데요. 비슷한 단어로는 看不起 혹은 瞧不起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. 다 업신여기다, 깔보다 하는 뜻입니다. 看不起,瞧不起,别瞧不起我，别看不起我，都可以，别小看我，都是一个意思。终有一天，终 여기서 终의 본 뜻은 끝이라는 뜻인데요. 이 문장에서는 부사로서 끝내, 마침내, 마침내, 끝내, 결국 하는 뜻으로 쓰입니다. 그러니까 终有一天, 동당에는 혹은 그 어느 날에는, 그 언젠가는, 그 언젠가는 하는 뜻입니다. 会叫你,会叫你, 너로 하여금. 이건 피동사 문구죠. 너로 하여금 새로운 관점으로 나를 볼 수 있게 할 것이다. 그래서 수 있다. 그러니까 것이다 하는 뜻이죠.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며 읽으면 别小看我, 나를 업신여기지 마. 终有一天会叫你刮目相看的. 그 언젠가는 꼭 나를 새로운 관점으로 볼 날이 있을 것이다 하는 뜻입니다. 最后我们把这句子再读一遍。
别小看我，终有一天会叫你刮目相看的。好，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，下次再见。